아니, 나 찍고 있냐고.
아니, 아니, 잠깐, 오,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잠깐만, 삼, 이, 그대로 멈춰. 어, 됐어. 잠깐, 잠깐, 잠깐만. 그, 이거, 이거 약간 좀 뿌여야 돼.
아, 닦아, 닦아, 거기 우리 옷으로.
너무 뿌여가지고. 잠깐만.
그럼 나는 이거 뭐 한대요?
잠깐만. 잠깐 찍는다.
아, 그거 초, 그거 육 초 빼라고.
하나, 하나, 둘, 아, 육, 육 초 뺐어. 됐어. 잠깐 또 찍을게. 하나, 둘, 셋. 됐어. 이거 너무, 너무 보정 너무 심해.
어, 이렇게 해줘. 이 정도 해야지. 인스타에 올릴 때 이렇게 해줘야지.
딴, 딴 사람이야.
어, 원래 이렇게 해줘야지. 어, 그렇지, 그렇지.
아, 이거, 이게, 이거 이쁘지 않아?
어, 어, 이거 예뻐.
이거 제일 예뻐.
어, 제일 예뻐.
어, 이거 약간 바비 인형 같아.
여, 여기야, 여기. 어, 여기. 이게 제일 예뻐. 이, 이 각도에서 한번 몇 개 더 찍어볼게. 나와봐요. 나와봐요. <laughs> 이렇게.
<laughs>
이렇게 좀 쳤을 때 이렇게, 이렇게.
아, 힘들다. 호랭이, 호랭이. 호랭이 언니, 뱃살, 뱃살 나와.
호랭이 힘들어.
빨리 너 집어넣어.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호랭이 언니 생일이었어?
응, 생일이야, 내일, 내일.
아, 내일? 아, 언니 생일 내일이야. 아까 그 배, 배 가려주고. 카메라 갖다 대면 얼굴이 훅, 훅 줄어드는데? 얼굴이 반쪽이 돼요. 하나, 둘, 됐어.
됐어?
힘들다. 힘들다. 보통 일이 아니야, 보통 일이 아니야. 아, 힘들다. 근데 예쁘게 나왔어, 엄청. 전후, 됐다. 아, 아, 언니.
아우, 작아 죽겠네, 그냥. 작아 죽겠어. 네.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요.
네.
아, 피곤하네요.
나, 나는, 나는 두 군데를 정했어.
어디?
영등포 코끼리 베이글이랑 요즘 베이글 뜨고 있는 거.
코끼리 베이글이 뭔데?
여자들이 많이 검색하는 어, 어, 빵집.
베이글 빵이야? 베이글 여기다 가슴에다 두고 찍으면 되는 거야.
어, 어, 베이글.
이렇게. 이렇게 베이글.
그러니까 베이글이야. 누가, 누가 과연 베이글이냐.
응.
베이글, 코끼리 베이글이랑 그리고 먹자골목. 먹자골목에 황소곱창.
어? 한국 곱창?
황소곱창.
거기 원래 체인 아니야?
좀 유명한 데 있어요. 곱창이 얼마나 맛있는데. 나 지금 너무 곱창이 땡겨.
마리를 나오려고.
언니 귀걸이 그거 샀네.
어?
똑같은 거 사, 사는 거 아니야?
하나 사갖고 나올까?
어? 그 기존에
귀걸이 샀지요.
반지도 샀네?
반지도 샀지요. 시원해 보이지?
언니한테 오늘 패션이 어울린다.
어, 여기 거울 있다.
여기서 해.
잠깐만 이거 봐봐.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안에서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거울 아니에요, 이거.
거, 거울 아니야? 사람 있어.
귀 안 들어가.
어, 되게 예쁘다.
아니야, 근데 여기 이거 찍어줘.
어, 뭐야? 반지, 어?
반지.
반지하고 깔맞춤 이거 맞춤이네, 목걸이랑?
맞았어, 까맸어. 나 이거 봐. 너무 돼지가, 아, 돼지, 돼지같이 나올 것 같아서 이거 찍었어.
다 계획이 있었어. 첫 번째 영상이야. 정말 다
너는 짐이 너무 많아.
나는 그냥, 아니, 나는 그냥 춤추면서 다닐 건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춤추면서 다닐 건데. 춤추면서, 아, 춤추면서 다닐 건데?
자, 이거 영등포역입니다. 영등포역.
네.
자, 오늘 여기 먹자골목인데요.
아.
아, 지금 너무 신이 나가지고 또 이렇게 또 귀여운 반지 샀고 귀걸이도 했으니까, 왜냐면 이 귀걸이가 자기를 가져가라고 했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쳐다보고 이게 그 계속가 몇 번을
거울 보는 거야, 지금 계속. 영등포 꽃삽을 맞아서 이렇게 유리를.
몇 번을 계속 살까 말까 고민을 하더라고. 그냥 어, 언니 거였어 이제 저거.
맞아요. 아, 근데 오늘 우리 또 유하가 곱창을 먹고 싶다 그래서, 자, 오늘 또 이 영등포 그 먹자골목에 갔으니까
맞아. 어, 내가 말했던 게 저 황소곱창이야.
어디야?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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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아, 아.
어, 근데 저기는 사람이 많아서.
많으면 가, 가봐야지.
그치?
일단 일단 앉아서.
어, 일단 진짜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다. 아, 네네네.
뭐야? 어디를 본 거야?
모둠 특대 삼 인 저걸로 하는 게 낫지 않나?
저게 나.
어.
네. 너 소주 마실래?
네, 저 테라.
소주 마실래 했더니 네, 저 테라. <laughs>
테라.
저희 그러면 테라 하나 소주 하나 시켜 그냥. 네.
우리가 더 단합이 잘 됐으면 좋겠네요.
네. 네, 화이팅 합시다.
네, 네, 잘. 네, 진짜 맛있다. 여기 맛있는 것 같아. 응. 간은,
어때요?
간은 아직 안 먹었어.
난 간부터 먹었는데?
아, 진짜? 난 이거. 근데 간은 조금 그래.
간을 내가 왜 먹었냐면 내가 이렇게 몸이 되게 튼튼해 보이잖아요?
응.
빈혈이 있어요.
음.
빈혈이 있어가지고 빈혈에 이 생간이 좋다고 해가지고.
아, 생간이.
네.
음.
음. 아, 실은 내가 팔월에 다이어트 돌입이야.
왜?
나도 좀 빼야지. 음, 이제 이 정도는 안 돼서 이제 팔월에 조금씩 조금씩 내가 영상을 보면서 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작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
어.
어때? 어떻게 생각해?
아니, 이게 작아지려면 확실하게 작아지고 크려면 확실하게 커야 되는 게 음.
음. 아, 어, 어. 근데 내가 지금 컸잖아.
근데 딱 언니 정도에서 우리 그 뽕만 조금 더 하면 <laughs> 엉덩이 엉뽕이랑 이것만 좀 하면은 더 그림이 더 살 것 같은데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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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뽕을 하자고?
어, 언니.
나 엉뽕을 하자고?
<laughs>
엉뽕 안 해도 엉, 엉덩이 많이 크지 않아요?
아, 맞아.
그래, 지금 충분하다. 어, 이것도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음.
그냥 김칫국인데 진짜 맛있어. 내가 갖고 올게.
하나만.
어?
좀 내려놓으세요. 언제, 언제쯤 내려놓으실 거예요?
이제 내려. 이제 이제 오 분 뒤에 먹으라고?
오케이, 오케이. 안 들려.
아, 비주얼이 장난 아니다.
응.
너무 맛있겠다.
아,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이거 진짜 맛있지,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어, 어. 나 무서운데? 언니 몸에 얼굴 두 개 달린 것 같아. <laughs> 나 엄청 약간 무서운데.
맞아. 내 몸에 두 개 달린 것 같지?
아, 또 잘못 눌렀다.
아, 이거 약간.
아, 다시, 다시, 다시.
먹어도 돼요?
네. 뭐, 먹어도 되는 것 같아. 다 익었어요?
먹어.
네.
네.
먹을까?
보겠습니다.
와, 비주얼 쩐다. 근데 왜 이렇게 작아? 너무, 너무 작게 잘랐다.
자, 일단 너무 뜨거우니까 입천장이 너무 질 것 같아서.
진짜 맛있어요. 역시 이 맛이다. 미쳤다, 미쳤다. 오늘따라 더 맛있는 것 같아.
맞아요.
아, 너무 맛있다, 근데.
음.
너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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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배부르게 먹었다. 내가 너무 많이 먹었어.
이거 좀 들이, 들면서. 헉, 이거 봐, 내가 흔들지 말라 그랬지?
어, 떨어졌다.
아, 이거 그리고 이게 작아.
그러니까 이게 작은 게 매력인 거야.
아이씨. 아, 너무 작아. 들어가질 않아. 이게 뭐야? 공...
언니야, 살이 쪘겠지. 손에 살이 쪘겠지, 손에.
아니.
아. 어, 이거 그건데? 우리의 유튜브 성공 기원하면서 잘 되게 해주세요.
오케이, 기다려.
잘 되게 해주세요. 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호령이.
호랭이. 호랭이 아니야?
<laughs> 호랭이.
호령이 생일 축하합니다.
앙.
하나, 둘, 셋. 알았어. 이제 초, 초점 제거.
야.
언니 이쁘게 났다.
됐어, 힘들어.
됐어.
아, 힘들어. 이거 너 가져가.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 오빠랑 먹을게.
오빠랑 먹어. 차, 어, 차에 가서.
아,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나 코스프레 하고 싶어. 일본인 코스프레. 언니 코스프레 하고 싶지 않아?
아니, 너. <laughs> 아! 맞는 옷이 없어.
<laughs> 아니 그거 땡땡땡땡땡.
맞는 옷이 없어.
근데 오랜만에 곱창 먹으니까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진짜 너무 맛있었어.
아니, 왜냐, 곱창에 진심이셔가지고.
나는 어, 나 진짜 저게 왜 이렇게 맛있었나? 맛있었죠? 엄청. 언니 별 많이 안 먹었지? 내가 다 먹은 것 같아.
저 다이어트 중이라.
나 지금
근데 야, 영상 봤는데 다 먹는 거야, 나.
어, 네.
자, 저희 오늘 영등포를 솔직히 말할게요. 영등포 그냥 왔어. <laughs> 다이어트 팔월에 돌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작아지는 우리 호령이 모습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여기는 네, 찌우겠습니다.
네. 안녕. <laughs> 바이바이.
바이바이.
<laughs>
안녕.